도와! 안녕하세요 도린이 여러분들, 도비입니다. 뭐 대단한 거 하려고 나온 건 아니고 쌉소리 조금 하다 갈라고 나왔습니다. 영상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자고 일어나 보니 얼굴이 고장나서 모동숲 영상으로 대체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점점 모동숲에서 할 컨텐츠가 없어서 이제 뭘 해야 되나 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번 4월 23일 새롭게 무료 업데이트가 진행된다고 하니 모동숲 유저분들은 새로운 컨텐츠 즐기셔야겠죠? 이번 컨텐츠의 업데이트는 총 8가지로 먼저 새로운 방문형 NPC인 늘봉이와 여우기가 우리의 섬으로 찾아옵니다. 늘봉이의 원예점에서 상점에서 구하기 어려운 꽃뿐만 아니라 진달래, 수국 등 낮은 나무의 묘목도 판매한다고 하는데, 낮은 나무는 계절에 따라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더욱더 새롭게 우리의 섬을 꾸밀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섬의 해변에 가짜주의 여웅마켓이 등장을 하는데, 배 안에서는 가구나 그림, 조각 등의 미술품을 팔고 있다고 하는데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다고 합니다. 더 열심히 무주식과 타란투라 노가다를 해야 할 이유가 생겼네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미술품은 전부 진품이 아닌 것 같고 일부 가짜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은데 사짜 냄새가 납니다. 가짜가 아닌 진짜를 박물관에 기증을 하면 새롭게 미술품을 전시하는 공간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벌써 채집을 완료하신 분들 다시 달리셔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미술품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업데이트 중 미술품에 관련된 업데이트가 가장 기대되네요. 다음으로 계절 이벤트가 새롭게 등장을 했는데 벚꽃 이벤트, 이스터 이벤트처럼 기간이 정해진 이벤트이니 이벤트를 놓쳐서 타임 슬립을 하는 경우를 미연에 방지해 줍시다. 업데이트가 완료되는 시점부터 5월 4일까지 지구의 날 이벤트인데 식물을 심는 등 자연의 힘을 쓰면 마일을 쉽게 모을 수 있다고 하는데 별 필요 없어 보이네요. 다음으로 5월 1일에서 5월 7일 근로자의 날 이벤트입니다. 근로자의 날 여행권으로 평소 마일로 갈 수 있는 섬이 아닌 신기한 섬으로 갈 수 있는데 낯선 누군가, 낯선 고양이도 섬에 와 있다고 하네요. 표지판과 미로처럼 되어 있는 멜 부분이 혹시 미로찾기, 보물찾기일까요? 다음으로 5월 18일에서 5월 31일 국제박물관의 날을 맞이해서 스탬프랠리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경주월드, 롯데월드, 우방타워랜드, 용인 에버랜드에 가면 돌아다니면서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것처럼 이번 이벤트도 그런 이벤트인 것 같은데 과연 스탬프를 모두 모으면 어떤 기념품을 줄지 궁금하네요. 기간 한정 이벤트 중 마지막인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6월의 신부 이벤트입니다. 특이하게 4월의 신부가 아니라 6월의 신부네요. 리사와 리포 부부의 기념사진을 촬영을 해주는 건데 얘네 둘이 사진 하나 찍어주자고 30일 동안 이벤트를 개최하는 건 아닐 테니 뭔가 다른 꿍꿍이가 있나 보네요. 모동숲 고인물들 중에서 이미 말교환을 다해서 더 이상 살 게 없는 분도 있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는 섬이었습니다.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놀이공원을 만들 거예요.
이제 두 개 더 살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여우리의 옷과 콩돌이의 옷인데 전 개인적으로 콩돌이의 옷이 마음에 드네요.
절벽을 깎고 강을 만들고 바닥을 예쁘게 포장하고 언덕을 활용해서 전망 좋은 놀이공원을 완성했습니다.
제 뇌피셜이긴 한데 업데이트 중에 미공개된 이벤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이런 게임에서 어린이날을 그냥 넘어갈 리가 없잖아요. 모동숲의 지루함을 느끼던 유저분들이 조금이나마 다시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아무것도 없기에 무엇이든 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도바!